안녕하세요. 이빨연구티비의 이은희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재신경치료가 안 되는 치아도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기존에 신경치료를 받으셨던 치아에 다시 문제가 생기신 것 같네요. 우선 재신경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예전에 신경치료한 치아에 통증이 있거나 또는 치아 뿌리 주변에 염증이 지속되는 경우 같이 문제가 있을 때 기존의 신경치료의 충전물을 다 긁어내고 다시 소독해서 염증을 없애는 치료입니다. 재신경치료는 처음 받는 신경치료보다는 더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요. 따라서 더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고 염증의 정도에 따라서 수주에서 수개월까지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또 재신경치료는 모든 경우에 가능한 치료 방법은 아니고요. 치아의 신경관에 기둥이 깊이 심겨져 있는 경우라든지 또 치아의 신경관이 많이 좁아져 있거나 막힌 경우에는 음, 뿌리 끝까지 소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재신경치료가 어렵습니다. 또 모든 치아에 신경, 재신경치료를 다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치아의 신경관에 기둥이 깊게 심겨져 있는 경우라든지 어, 신경관이 많이 좁아져 있다거나 막혀 있는 경우에는 뿌리 끝까지 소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재신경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미 치아에 남은 부분이 너무 적거나 잇몸뼈가 많이 녹은 경우도 재신경치료의 예후는 좋지 않은 편입니다. 네, 만약에 재신경치료가 불가능한 경우라면 치근단 절제술이나 치아 재식술 같은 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고려하게 되고요. 어, 이마저도 쉽지 않다면 임플란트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이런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신경치료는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쉽지는 않은 치료지만 치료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아니라면 재신경치료를 통해서 원래의 자연치아를 살려서 오래 사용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이빨연구티비의 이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